안녕하세요. 정순영의 생쇼의 정순영입니다. KBS 이티비 수목 드라마 태양의 후예 결말에 대한 스포일러 자료가 떠돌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화제가 된 그 한 이미지는 중국 에스엔에스에서 공유가 되고 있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극중에 송중기의 이름이 적힌 묘비 사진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유시진 대위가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의혹을 낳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자료는 알고 보니 묘비석 사진에 유시진이 아니라 류시진이라는 이름이 새겨져 있는 데다가 또 군인의 묘비석에 들어가 있는 계급 표시도 없어서 합성에 의해서 제작된 허위 자료로 밝혀졌습니다. 또 십 일 오후에는 태양의 후예 관계자에 따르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 태양의 후예 십삼, 십사, 십오 회 대본을 올리면서 태양의 후예 KBS 종방 결말은 눈물나네 그래도 재미지다 등등의 태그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 글 중에는 결말은 눈물나네 라는 말이 포함이 돼 있었는데요. 이에 대해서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새드 엔딩을 말하는 게 아니냐라면서 결말이 유출됐다라는 소문이 돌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이 글을 올린 관계자는 현재 KBS 아트비전 소속으로 밝혀졌는데요. 하지만 현재 이 에스엔에스를 비공개로 전환한 상태입니다. 이에 대해서 KBS 이티비 태양의 후예 제작진 측은 결말 유출에 대해서 부인하고 나섰습니다. 공식 입장을 밝힌 건데요. 어, 제작진 측 그 제작사죠. 그 뉴측 관계자는 결말이 유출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면서 논란이 되고 있는 에스엔에스상의 글은 태양의 후예 관계자는 아니다. 오해 없길 바란다라고 당부의 글을 남겼습니다. 한편 태양의 후예는 십사 회 말미에 공개된 십오 회 예고를 통해서 최중사가 굳은 표정으로 모연을 찾아와서 시청자들 아주 불안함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계절이 바뀌면 돌아오겠다라면서 멀리 떠난 송중기가, 어, 이날 예고편에서 돌아오지 않고 이 송혜교가 충격에 빠진 듯한 그런 표정을, 어, 마지막으로 남겨서 더욱더 의혹을 증폭시키고 있는 상태인데요. 더욱이 십사 회 말미에 송혜교와 송중기가 첫 데이트 때부터 보지 못한 영화를 또 다시 한번 보지 못하면서 우리가 못 본 그 영화는 해피엔딩이었을까 새드 엔딩이었을까라고, 어, 마지막 대사를 남기는, 남기는데요. 이 대사가 혹시 복선이 아니냐라는 추측이 네티즌들 사이에서 나오고도 있습니다.
토트넘이 맨유를 완파했지만 손흥민은 후반 막판에 투입이 돼서 짧은 시간에 대해서 좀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토트넘은 십일일 이천십오 이천십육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삼십삼 라운드 맨유와의 경기에서 알리, 알더 바이렐트, 라멜라의 연속골에 힘입어서 삼 대 영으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이날 경기로 토트넘은 승점 육십오 점으로 선두 레스터시티와의 승점 차이를 칠 점으로 유지를 했지만요. 하지만 맨유는 승점 오십삼 점 오 위에 그치면서 챔피언스리그 진출 티켓을 장담할 수 없게 됐습니다. 이날 손흥민은 후반 사십삼 분 케인 대신에 투입이 돼서 육 분가량 그라운드를 누볐습니다. 하지만 이미 토트넘의 승리로 거의 무게중심이 기운 뒤였기 때문에 좀 아쉬움을 남기고 있는데요. 후반 이십오 분 토트넘 에릭센의 완벽한 패스를 알리가 문전 앞에서 오른발 슈팅으로 마무리하면서 맨유의 골망을 처음으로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어서 토트넘은 사 분 뒤에 라멜라의 프리킥을 알더 바이렐트가 헤딩슛으로 연결해서 다시 한번 골문을 해제시켰고요. 또 마지막으로, 어, 라멜라가 팀의 세 번째 골문을 안겨서 맨유는 완전히 추격 의지를 잃고 이날 패하고 말았습니다. 이날 루이스 판 할 감독이 승부수로 띄운 세 명의 교체 카드가 모두 혹평을 받기도 했는데요. 후반 판 할 감독은 래시포드를 불러들이고 애슐리 영을 투입하면서 제로톱 형태의 공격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공격은 물론이거니와 중원과 수비까지 갈피를 잡지 못하고 판 할 감독은 음, 전반 맹활약했던 포수 멘사 대신에 마테오 다르미안을, 또 후안 마타 대신에 멤피스 데, 데파이를 차례대로 투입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역시 교체 투입된 선수들 모두 도움이 되지 못했고요. 판 할 감독의 이해할 수 없는 용병술이 이날 경기 패인에 가장 큰 영향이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엠비씨 일밤 복면가왕 우리 동네 음악대장이 육 연속 가왕 자리에 올랐습니다. 참 대단하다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데요. 지난 십 일 방송이 됐던 일밤 복면가왕에서 우리 동네 음악대장은 서태지와 아이들의 하여가로 육 연승을 달성을 했습니다. 참 오랜만에 듣는 곡이기 때문에 더욱더 반가움이 더했는데요. 이날 방송에는 정열의 산초맨 까르보나라, 또 사월 십삼일에는 투표하세요, 인생을 즐기는, 아, 내가 챔피언, 보헤미안 랩소디 등 네 명이 우리 동네 음악대장에게 도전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날 하여가를 부른 우리 동네 음악대장의 아주 과감한 무대는 역시 압승을 거둘 수밖에 없었다라는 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원한 고음만큼 분명했던 발음과 또 저음으로 랩을 하는 그의 모습은 아주 신선하면서도 또 압도적이기까지 했는데요. 모두의 예상대로 음악대장은 이 거미도 이루지 못했던 육 연승째 가왕 자리에 앉게 됐습니다. 우리 동네 음악대장은 이 주마다 파격적인 성공으로 시청자들에게 매주 큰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복면가왕의 애청자들은 출연진 입장에서 봤을 때 음악대장을 언제까지 가왕 자리에 앉혀둘 수는 없는 거 아니냐라는 의견들도 아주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한동근으로 정체가 밝혀진 투표하세요의 기세 역시 이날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명실상부 아시아 최고의 재즈 보컬리스트 웅산과의 대결에서 승리를 거뒀는데요. 가왕 결정전에 진출한 투표하세요는 하동균의 나비야로 본격적인 여심 저격에 나섰습니다. 이에 대해서 조장혁은 투표하세요의 무대에, 무대에 저런 목소리를 아직 누군지 모르다니 자존심이 상하더라 라고 아주 극찬을 아끼지 않을 정도로 그런 아주 훌륭한 무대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한편, 어, 티엔엠에스에 따르면 지난 십 일 복면가왕 시청률이 십오 점 일 퍼센트로 동시간대 프로그램 시청률 일 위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이는 지난주 시청률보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수치인데요. 또 음악대장이 노래를 부를 때 순간 최고 일 분 시청률은 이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서 아주 가장 높은 시청률을 보였다라는 그런 아주, 어, 기록적인 장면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국방부는 십일 일 북한의 대남 공작을 총괄하는 정찰총국 출신의 북한군 대좌가 한국으로 망명했다라고 확인했습니다. 문상균 국방부 대변인은 이날 정리, 어, 정례 브리핑에서 관련 질문을 받고 그런 사실이 있다라면서 인적사항 등 구체적인 내용은 설명해 줄 수 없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또 북한군 대좌급 간부의 망명 사례가 더 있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북한군 군관이 남쪽으로 탈북한 사례는 과거에도 수차례 있었다라면서 구체적인 설명은 하지 않았습니다. 정찰총국은 북한의 대남 공작을 총괄하는 핵심 기관으로 정찰총국 대좌는 일반 부대 중장에 준하는 직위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때문에 망명한 대좌는 군 출신 탈북자 가운데서 최고위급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정부의 이런 연이은 탈북 발표가 총, 어, 총선 정국을 의식한 행보가 아니냐라는 그런 의혹들도 대두가 되고 있는데요. 한겨레의 지난 십일 일 보도에 따르면, 어, 지난 팔 일 북한 해외 식당 종업원 집단 탈북 발표는 청와대의 지시에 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통일부는 탈북민과 북쪽에 남은 가족 등의 신변 안전을 위해서 탈북 사실을 공개하지 않아온 그런 관례들을 들어서 처음에 반대 의견을 냈지만 결국 청와대에 묵살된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는데요. 북한 해외 식당 종업원들의 한국에 입국한 칠 일 바로 다음 날 긴급 브리핑을 통해서 정부가 관련 사실을 공개한 것은 아주 이례적이다라는 평입니다. 통상 탈북자가 한국 정부의 보호를 요청하면 해외 공관에 임시 수용한 뒤에 입국을 시키고 또 입국 후에는 국가정보원 등의 신문을 거쳐서 보호 여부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이번에는 이 과정들이 모두 대부분 생략이 됐다고 합니다. 특히 정부 부처들은 휴일에도 일제히 강력한 대북 제재가 효과를 내기 시작했다라면서 홍보에 적극 나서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날 통일부와 외교부는 지난 십 일 한국 정부의 독자 대북 제재와 관련한 비공개 기자간담회를 열고 집단 탈북은 우리 정부의 단독 대북 제재의 파급 효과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 청와대는 탈북자 발표 지시 보도에 대해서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부정을 하고 있습니다. 정연국 청와대 대변인은 십일일 오전 춘추관에서 기자들로부터 이에 대한 질문을 받았는데요. 사실 무근, 전혀 모르는 일이다라고 답을 했다고 합니다. 오승환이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첫 승을 거뒀습니다. 오승환은 십일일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와 메이저리그 방문 경기에서 오 대 육으로 뒤진 칠 회 말 등판을 해서 일 이닝을 삼진 두 개를 곁들이면서 무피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냈습니다. 오승환은 메이저리그에서의 첫 승을 따내고 또 동갑내기이자 파트너인 포수 야디에르 몰리나로부터 축하 맥주 세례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한국인 투수가 메이저리그 정규 시즌 경기에서 승리 투수가 된 거는 지난 이천십사 년 구월 일일 샌디에이고 어, 파드리스전에서 류현진이 선발승을 거둔 후에 오백팔십팔 일 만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오승환은 박찬호가 이천십 년 시월 이일 플로리다 말린스와의 경기에서 구원승을 기록한 후 이천십팔 일 만에 메이저리그에서 구원승을 따낸 한국인 투수라는 기록도 남기게 됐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오승환은 첫 상대 타자 엑토르 올리베라를 시속 백사십육 킬로미터 직구로 헛스윙 삼진 처리를 했습니다. 또 후속 타자 타일러 플라워스는 볼카운트 이 볼 이 스트라이크에서 시속 백삼십칠 킬로미터짜리 슬라이더를 던져서 헛스윙을 유도해냈습니다. 어, 이후에 오승환은 켈리 존슨을 시속 백삼십이 킬로미터 슬라이더로 이 루 땅볼 처리하면서 이닝을 끝냈는데요. 오승환은 팔 회 초 이 사 주저없는 상황에서 대타 맷 할리데이로 교체가 됐습니다. 이렇게 오승환 선수가 큰 활약을 펼치고 있는 비결 참 말도 많은데요. 패스트볼의 선전과 함께 예상 범위를 벗어난 슬라이더 때문이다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일일 애틀란타전에서 세인트루이스 현지 중계진은 스티브 칼튼 이밀 이 올스타전에서 슬라이더를 완성시켜온 사례를 소개하면서 오승환의 슬라이더를 아주 극찬을 하기도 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에서 최고의 마무리 선수였던 오승환이 이렇게 메이저리그 연착륙에 성공하는 모습을 점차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만 오승환 선수가 너무 늦게 메이저리그에 왔다라는 아쉬움도 조금 남기는 합니다. 철도 건널목을 건너던 승용차 운전자가 내비게이션의 안내를 착각을 하고 철로로 진입해서 열차 운행이 한동안 차질을 빚기도 했습니다. 지난 십일 서울 용산 소방서에 따르면 이날 오후 아홉 시쯤 용산구 경의중앙선 서빙고역에서 한남역 구간 서빙고 북부터널목을 지나던 이 박모 씨의 승용차가 차선을 이탈해 선로 중간에 멈춰섰습니다. 아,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당국은 양방향 열차 운행 정지를 요청하고서 또 선로 중간에 놓인 차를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켰는데요. 하지만 이 사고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구조활동을 하는 동안 양방향 열차 운행이 이십여 분가량 지연이 됐습니다.
아, 이날 운전자 박 씨는 우회전하라라는 내비게이션의 안내를 철도 건널목을 지난 이후에 따랐어야 했는데 건널목 위에서 우회전하는 바람에 차가 선로에 진입하고서는 빠져나올 수 없었다라고 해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박 씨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원인과 경위를 조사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내비게이션의 오류 또는 운전자의 판단 실수가 아주 큰 사고를 유발한 사례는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 각국에서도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지난해 사월 미국 시카고에서는 업데이트되지 않은 내비게이션을 따라가던 중년 부부가 철거 중인 고가 도로로 진입을 해서 십일 미터 아래 바닥으로 추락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또 이천십일 년에는 영국 서머셋 브루톤에서 음료수를 싣고 가던 한 대형 트럭 운전자가 내비게이션의 지시에 따라서 지름길로 가려다가 승용차 도로로 끼어들어서 벽 틈에 끼는 바람에 그런 사고를 당하는 그런 사례도 있었는데요. 철길 건너목을 안전하게 통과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일시정지와 안전 확인이라고 합니다. 철길 건널목에서는 반드시 일시정지하고 운전자 자신의 눈과 귀로 좌우의 안전을 먼저 확실하게 확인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또 앞차를 바짝 뒤따라갈 때에는 앞차가 통과했다고 해서 일시정지와 안전 확인이 없이 그대로 통과해서는 좀 위험하다고 합니다. 앞차는 안전하게 통과했다 하더라도 뒷차가 사고를 당할 위험이 커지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또 건널목 건너편의 교통이 정체가 돼서 차가 건널목 중간 지점에서 정차하게 될 염려가 있을 때에는 건널목에 진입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 철길 건널목 앞에서 정차했을 때는 반드시 사이드 브레이크를 당겨놓고 뒷차에 의해서 만약에 추돌을 당하게 되더라도 건널목 안으로 밀려들지 않도록 미리미리 대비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